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진짜 개멋있다. 부산에서 운해 사냥을 성공했다. 와, 대박 대박. 이야, 이게 뭔가 느낌이 쎄하다. 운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주 쎄하다. 송정을 가는 길이었는데 급히 노선을 변경을 해서 달음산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흥분을 감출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빨리 옷, 신발 신고. 와, 나 운해 사냥 성공한 듯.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로. 와, 원래 러닝화 신고 달리기 하려고 했는데 나 지금 극도의 흥분 상태다. 와, 이게 <laughs> 진짜 보일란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장판 운해가 깔려 있습니다. 빨리 이 달음산 올라가서 달음산 올라가가지고 저 운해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이 싱글렛에 반바지에 등산할 복장이 전혀 아닌데 졸지 트레일러닝으로 바뀌었다. 살짝 흥분 상태. 조금만 올라가면은 저쪽 조망이 보이거든요. 빨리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원래 계획했던 것을 살짝 벗어나서 계획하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 뭔가 특별한 것이 나타날 것 같다. 와, 오늘 선생님들 오늘 엄청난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벽에 와서 거미줄이 많지만 나 거미줄이 몸에 묻는 거 너무 싫어하는데 거미줄 따위 지금 내한테 중요한 게 아니다. 하, 와, 지금 달음산 정상 다 와가는데 이곳은 운해 보기에는 너무 높은 곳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운해가 깔려있던 그곳에서 한참 올라왔거든요. 이 수평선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노, 운평선. 점점 운해에서 멀어지고 있는 느낌. 아, 이곳 말고 다른 곳을 갔어야 되나? 후회는 남지만 일단은 시작했으니까 달음산 꼭대기까지 가보겠다. 아, 아, 허리야. 달음산까지 삼백 미터 그냥 뛰자. 현기증 난다. 토할 것 같다. 달음산 정상까지 십칠 분 컷. 아유 씨. 아니 이게 뭐야. 오. 아니 또 예상하지 못한 스팟이 발견됐다. 여러분, 실망하기는 이르다. 실망하기는 이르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와, 진짜 개멋있다. 와, 끝내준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와, 와, 네, 부산에서 운해 사냥을 성공했다. <laughs> 이런 영광스러운 날을 두 개 다 찍어야지. 와, 이런 달음산 꼭대기 다 왔으니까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아, 이 뭐야 뭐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자, 도착. 자, 일단은 뒤편. 여기가 저 철마, 철마 쪽 공원입니다. 철마 쪽 view. 아, 보이십니까? 아, 그리고 드디어, 와, 진짜 미쳤다. 와, 대박 대박. 와, 와, 잘 찍힐란가? 와, 너무 좋다 진짜로. 환장하겠네 진짜. 야, 영상도 영상이지만 지금 인스타 스토리 빨리 남겨야 됩니다. 이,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요. 이 고프로로 이 풍경이 안 담깁니다. 일단 달음산 인정. 와, 씨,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나 이거 진짜 이런 풍경 너무 담고 싶었는데 소원을 이룬 것 같은 느낌? 어, 살벌하다. 와, 진짜 눈을 못 떼겠네. 이 운해를 보겠다고 갑자기 계획을 변경한 이유, 바로 철마에 이렇게 구름이 깔려 있는 겁니다. 아, 달음산. 그래, 여기서 구경을 좀 하자. 야, 으짜. 진짜 와, 눈물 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다 진짜로. 어이, 뭔가 되게 감격스럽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센치한 음악을 틀어놓고 풍경을 감상하다가 이나 등원할 때 되면은 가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이걸로 끝이다. 충분하다, 충분해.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습니다.
풍경 계속 보고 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전에 오늘 원래 <clears throat> 송정 가볼까 했는데 아마 송정 갔으면 일출도 못 보고 구름이 가득한 곳에서 달리기 했을 것이다. 급하게 노선 변경해가지고 이 운해 사냥하러 올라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송정이야 언제든지 가서 또 달릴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또 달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게으름만 극복하면 달릴 수 있다. 하지만 운해는 자연과 날씨가 받쳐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큰 선물을 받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좋은 풍경을 혼자 봐서 아쉽다. 그래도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이런 좋은 풍경도 보고 뭐 달리기 하듯이 두 시간, 세 시간 주구장창 달리면서 심박수 띄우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쉬면서 사뿐사뿐 사색을 즐기면서 올라올 수 있는 게 또 등산의 매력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야, 구름이 다 없어질 때까지 풍경을 조금 즐기다 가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책이라도 좀 들고 올 걸 그랬네. 사실 이런 일출 보려면 높은 산 가야지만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정산 정도 올라가면은 이걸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기 보면은 금정산 주변에는 이런 호수나 물이 없어서 그런지 어, 운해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금정산 올라갔을 때 저 멀리서만 저 멀리서만 운해 있는 거 봤지 실제로 금정산 바로 밑에 운해 있는 것은 잘 보지 못했었거든요. 이 달음산 여기 은근히 view 맛집이군요. 다음번에 운해 만약에 뜬다면은 음, 저산? 저산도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조망이 확 뚫힌 곳은 없어가지고 오히려 이 달음산이 제일 괜찮은 포인트일 수도. 아, 내려가기 싫다 진짜로. 오늘 여기서 일하면 안 되나? 확실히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여기 다 깔려있던 구름들이 사라지네요. 우와, 이 동네 무슨 동네야 이거야. 어, 차까지 가는 길은 내리막길이니까 신나게 달려가 볼까요? 아따, 이 점 사 킬로미터. 아이고, 할 거 다 했다. 오늘 십이 킬로미터 뛰었어야 되는데 운해 본다고 달리기 못한 것은 저녁에 채우겠습니다. 구경 잘하고 간다.
힘들어.